저희가 읽을 때에는 이 본문에 참 좋은 내용들, 풍요의 내용들, 특별히 스바 여왕이 와서 솔로몬의 지혜를 칭찬하고 감탄하고 감복하여서 정말 그를 높이 칭하는 그 모습은 아름다워 보일 수 있습니다. 10장은 계속해서 솔로몬 그 시대의 물질적인 풍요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그가 풍요로워진 데에는 특별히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그 솔로몬에 대한 소문, 특히 그 지혜가 뛰어나다는 소문은 여호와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계속 기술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0장을 보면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아야 할 것이 있는데, 여호와의 지혜, 여호와의 통치, 여호와의 다스림을 받는 듯해 보이는 솔로몬. 하지만 그 솔로몬의 행위를 하나하나 따져보면 사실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왕기상 10장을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신명기 17장을 읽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신명기 17장 14절부터 20절까지를 오늘 댁에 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17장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만약 너희들이 내가 너희에게 준 땅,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거주할 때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 근데 그 생길 수 있는 일 중에 첫 번째가 만약 그 땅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게 될 때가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반드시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왕으로 세워라. 이방인, 타국인을 왕으로 세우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왕이 지켜야 할 삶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입니다. 특별히 그 병거, 병마를 얻으려고 백성을 애굽으로 다시 돌려보내지 말라 하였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시면 그 솔로몬 시대에 금이 얼마나 많은지요. 특별히 은은 셀 수도 없어서 은을 귀하게 여기는 이가 없을 정도였다라고 말합니다. 주체할 수 없는 그 물질적인 풍요를 과시하기 위해서 장식용 방패를 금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가 거하는 궁에는 그 정금으로 된 그릇, 그것밖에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넘쳐나는 돈으로 애굽의 병거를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그걸 또 되팔기도 합니다.
여러분, 병거를 사기 위해서는, 무역업을 하기 위해서는 바이어가 그곳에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애굽으로 그의 백성들 중에 일부는 가서 좋은 병거를 수입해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신명기 17장과 조금씩 조금씩 솔로몬의 삶은 괴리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또 17절에는요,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지 않도록 하라. 이제 저희가 다음에 살펴보시면 솔로몬에게 얼마나 많은 아내가 있는지를 아시게 됩니다. 또한 이어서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열왕기상 10장을 보시면 그게 자의인지 타의인지, 특별히 이 열왕기상 10장은 이 솔로몬이 외교, 특별히 무역업에 참 귀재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교역, 주변의 나라들과 교역을 참 잘하여서 그 부를 쌓아 올리고 있는 것이죠. 근데 신명기에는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랍니다. 근데 솔로몬 왕궁에는 은금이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18절은 왕이 오르거든 율법서의 등사본을 제사장 앞에 기록하고 항상 그 율법서를 읽고 그것을 통해서 여호와 경외하며 규례를 지켜 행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하면 그 마음이 교만하지 않을 것이고 그 세운 왕위가 장수, 장구할 것이다 라고 신명기 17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에서 사람들이 훌륭하다 훌륭하다, 스바 여왕이 말하기를 당신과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선물을 가져왔는데 그 스바 여왕이 준, 이 솔로몬 왕에게 준 선물을 그 다음에는 누구에게서도 받아본 적이 없다. 그 정도로 솔로몬을 칭송하고 있죠. 눈에 보이는 많은 은금이 있습니다. 수입에 와서 병거가 넘쳐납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마음에 무엇이 자리하고 있을까요? 무엇보다 왕이 되면 그 여호와의 율법이 적혀진 등사본을 항상 곁에 두고 읽으라 하셨는데, 솔로몬이 처음에는 기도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는 듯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바빠지는 것이죠. 수많은 교역국과 그 지도자들과 서신으로 왕래하고 신하들의 그 모든 것들을 결제하고 아마 율법서를 읽을 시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율법서는 모세 오경을 말할 텐데 특별히 신명기 말씀은 너무 중요하지요.
특히 17장은 왕이라면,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반드시 마음에 새겨두어야 할, 항상 암송하면서 자신의 삶, 자신의 정책이 말씀과 괴리되진 않는지는 비교해 보아야 할 본문 말씀인데 지금 솔로몬은 완전히 거꾸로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열왕기상 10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솔로몬이 뛰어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 그 선물을 가지고 그가 열심히 살긴 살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 것 아니고 그냥 세상에 그냥 하나의 왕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씀과는 멀어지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애굽의 병거를 그는 마구마구 사들이고 있습니다. 많은 여인들을 자기 아내로 두고 있습니다. 은금을 자기를 위하여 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솔로몬의 삶은 아름다워 보입니다. 주변에서도 칭찬이 자자하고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과 사귀고 솔로몬의 그 나라와 교역하고 싶어합니다. 관계 맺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로 솔로몬은 감당할 수 없는 부귀영화를 누립니다. 눈에 보이는 그 풍요로움, 하지만 그 이면에는 돌이킬 수 없는 영적 위기가 도사리고 있는 것이죠. 또 반대로 우리의 삶이 굉장히 피폐해지고 절망한 가운데에 정말 어떻게 헤어나지 못할 것 같은 아픔 속에 있을 수 있지만 때로는 그 눈물과 고통 속에서 우리의 신앙은 정금처럼 단련될 수 있는 것이죠. 열왕기상 10장에 나오는 그 정금, 순, 그 금의 색깔은 보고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아 갈 정도로 황홀하다고 합니다. 그 금빛은 아름다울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 금빛은 이 이스라엘이 당할 그 어두운 미래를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물론 부귀영화 우리가 소유하며 멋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그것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 손에 만져지는 것을 알게 모르게 자주 접하면 접할수록 우리 마음이 빼앗기게 됩니다.
꿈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특별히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솔로몬이지만, 그리고 그 성과 성전을 다 마친 후에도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확인하셨지 않습니까? 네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잘 지켜 행하면 이 왕의 날이 길 것이다. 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너의 날은 그렇게 길지 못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진심 어린 말씀, 한편의 경고를 들었지만 열왕기상 10장을 보면 여전히 솔로몬은 그가 살던 삶, 그 육체에 속한 삶, 세상에 속한 삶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 대단한 사람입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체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은사를 체험하고 정말 성령 충만했던 사람도 날마다 날마다 여호와의 그 기록된 율법, 그 말씀을 사모하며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면 그의 삶은 정말 보잘것없는 그 내면은 부패한 자의 삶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저희들은 무엇에 힘써야 할까요? 우리 주변에 금, 은 그릇이 빛나는 것, 그것도 참 좋겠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빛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심령, 여러분의 영혼이 해와 달처럼 빛나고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삶이 우리에겐 더 소중하고 의미 있는 것이지요. 솔로몬 그 당대에 잘 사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가 여호와의 계명대로 살지 않았기에 그 이스라엘, 그의 후대는요, 비참한 삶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정말 여호와의 율법서를 항상 곁에 두고 그 말씀을 읽으며 마음에 새기며 그 말씀대로 행하기를 즐거워하신다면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조금 궁핍할 수는 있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후손들은 별과 같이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그 삶의 날수가 길도록 지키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두십시오. 세상 일이 바빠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바빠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솔로몬처럼 범하지 마시고 이름도 빚도 하지만 그 모든 것 이 땅에서 얻지 못해도 오직 여호와 사랑하는 그 사랑만큼을 꼭 붙잡고 후일에 하나님께 인정받으시고 또 칭찬받으시고 여러분의 그 정결한 믿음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자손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후대가 그 반석 위에 천대에 이르기까지 굳건히 설 것을 소망하시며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과 동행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